한때 잘나갔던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 공장이자 견학 명소였던 플레이타임 회사. 하지만 십 년 전 회사의 직원들이 모두 실종된 사건이 있었던 후로 문을 닫게 되었죠. 그리고 이 게임은 플레이타임 회사의 전 직원이자 주인공인 당신이 십 년 전 직원들이 모두 사라진 줄 알지? 우린 아직도 여기 있어. 꽃을 찾아 라는 수수께끼 같은 편지를 받고 퍼피의 비밀을 파헤치러 전 직장으로 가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파피 플레이타임 이야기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히기 위해 플레이타임 회사에서 벌어지는 미스테리한 사건들을 탐구해보면서 챕터 투로 이어지는 연결고리들을 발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영상은 챕터 투가 출시되기 전 지금까지 챕터 원을 플레이하면서 얻은 제한된 증거에 기초하여 가장 핫한 질문에 답을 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플레이타임 회사란 무엇인가? 둘째, 직원들은 왜 실종되었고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마지막으로 챕터 원의 끝에서 만나게 되는 살아있는 파피 플레이타임 인형의 이야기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You opened my case.
그리고 한 가지 더, 실험체 천육십육은 허기워기가 아닌 주인공이 아닐까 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영상은 강력한 스포일러가 포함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편하게 시청하시면서 이 폐쇄된 장난감 공장의 광기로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플레이타임 회사는 수년 동안 존재해왔었습니다. 우리는 회사의 역사를 편지와 함께 받은 퍼피 인형의 상업용 비디오 테이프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고, 공장을 탐험하면서 발견한 정보로도 알 수 있었죠. 플레이타임 회사의 모든 인형을 만들어내는 공장기계 Make a Friend Machine. 이 기계는 천구백육십 년 창업자 엘리엇 루드윅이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타임 회사에서 만든 퍼피는 양귀비 꽃냄새가 나는 머리카락을 가진 인형이었고, 말을 걸면 사람과 의사소통할 수 있는 기능을 가졌다고 합니다.
Her name is Poppy, and she is the first truly intelligent doll in the world.
이 획기적인 기술은 공장을 유명하게 만들었고, 심지어 가이드 투어를 할 수 있도록 대중들에게 공장을 개방하기도 했습니다. 몇 년 동안 공장에서 만든 많은 장난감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부기봇과 캔디캣, 그리고 허기워기가 있었죠. 천구백팔십사 년에 디자인된 이 파란색 캐릭터는 포옹을 할 수 있을 만큼 긴 팔을 가졌고 플레이타임 회사에서 나온 장난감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요. 인터랙티브 장난감의 새로운 장을 연 최첨단 기술을 만드는 것 외에도 엘리엇 루드윅이 그의 회사에 강한 대중적 이미지를 심어준 것이 이유 같습니다. 그리고 플레이타임 회사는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서 가능한 많은 선행을 베풀었다는데요. 고아들에게 장난감을 제공하고 적합한 가정이 있으면 입양을 돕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외부에서 보여준 선한 회사 이미지와는 반대로 직원들에게는 매우 가족 같은 회사였죠. 직원들은 비좁은 작업장과 낮은 처우 개선으로 인해서 일하는 내내 불평은 높았고 의욕은 낮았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는 공장에서 발견할 수 있는 비디오 테이프를 통해 알 수 있었는데요.
It's just hard to be happy about it when manufacturing's on our About it, because we can't find stupid ugly boxes. Rich. You're right. You're right. It's... It's for the orphans. I just wish there were less boxes. Anything less would be more habitable.
대중적 이미지를 가진 회사들의 전형적인 사례로 사내 직원에 대한 안전과 복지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던 것이죠. 열악한 근로 환경에도 관심 일도 없던 회사는 지속적으로 근로자를 갈아 넣어서 그랩팩이라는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신기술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은 또한 기술에 대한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할 최신 보안 설비를 갖추기도 했었죠. 그러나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끔찍한 비극이 시설에 들이닥쳤고 어느 날 모든 직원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직원들에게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주인공이 받은 편지를 보면 회사 직원들이 아직 여기에 있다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우리를 플레이타임 회사 내부에 있는 양귀비 꽃그림이 있는 곳을 찾아오도록 안내합니다. 우리는 꽃이 있는 곳에 도달하기 전 공장을 둘러보면서 벽과 바닥에 군데군데 뿌려진 핏자국을 볼 수가 있었죠. 이것은 적어도 많은 직원들이 실제로 현장에서 살해당했음을 암시하지만 그들의 시신은 범죄 현장에서 모두 제거된 상태였죠. 우리는 이것에 대한 여러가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의문에 대한 답은 한 과학자가 남긴 제목이 없는 비디오 테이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Final log. In relation, experiment one zero zero six, the prototype, though still missing, today's events are no doubt in relation to him. His absence was a flaw in the scientific process, which should have under no circumstances been left unaccounted for.
여기서 우리는 짚고 넘어가야 할 몇 가지 핵심 정보가 있습니다. 먼저 테이프에서 들렸던 비명소리는 회사 직원들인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어쩌면 혹시 그들이 지원한다고 홍보한 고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과학자는 그 당시 녹음을 하기 위해서 자신을 안전한 곳에 몸을 숨긴 것 같은데요. 이때 당시 직원들은 실험체 천육에 의해서 무자비하게 쫓기며 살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주친 공장의 핏자국들은 아마 이 실험의 희생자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실험체 천육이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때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건 바로 허기워기였죠. 하지만 우리가 허기워기에게 살해당할 때 간혹 화면에서 다음과 같은 다잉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에서 가리키는 실험체 천육은 허기워기라는 의견이 있지만 사실 주인공이 실험체 천육이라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주인공의 키가 성인치고는 작았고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장난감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는 점 때문이었죠. 또한 다잉 메시지의 Get up은 일어나라 라는 말보단 정신 차려라 라는 말에 더 가까운데 이 점에서 미루어 볼 때 주인공은 인형이어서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무한 생명을 지닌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실험체의 천육이라는 이름은 그들이 천 개 이상의 실험을 수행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플레이타임 회사의 다음 비디오 테이프를 통해서 그간 높은 지능을 가진 위험한 생물을 만드는 어두운 실험에 관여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Coordination and cooperation is evidently within his skill set, as well as the skill set of all other experiments of his type.
허기워기와 같은 무시무시한 실험은 마스코트가 친근하고 사랑스럽게 보이도록 의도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살아있는 장난감을 만들고자 했던 과학혁신과 그들의 창작은 성공적이었지만 결과는 그들의 뜻대로 된 것은 아니었죠. 그 결과로 실험체 천육이 탈출한 후에 회사에는 재앙이 초래되었고 이후 공장은 다시 정상 가동되지 못하고 주인공이 이곳을 방문할 때까지 폐쇄된 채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특정 직원의 생체 실험에 대한 추가 증거를 허기워기를 분석할 때 볼 수 있었는데요. 우리가 허기워기에게 쫓기다가 화물 상자를 이용해 허기워기를 난간 아래로 떨어지게 했을 때였습니다. 그 순간 여태까지 인형인 줄 알았던 허기워기가 주변 파이프에 충돌하며 피가 튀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이것은 허기워기가 평범한 장난감이 아니라 오히려 해부학적 구조를 가진 살아있는 생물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과학자가 언급한 녹음 내용이 있습니다.
We must forge onwards in the name of science, whether those who are beneath us understand it or not. End of...
과학자의 이 말을 통해서 과학이라는 명분 아래 비인간적인 실험도 기꺼이 저지르는 과학의 본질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인간을 실험했었다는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직원들이 살아있는 장난감 인형의 실험용으로 이용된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게임에서 죽을 때 나타나는 다잉 메시지 중에서 죽음은 영원하지 않다. 혁신이 열쇠다. 과학에 감사합니다. 이러한 메시지를 통해 인간의 부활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이 과학자는 플레이타임 회사를 통한 자신의 야망이 있었고 설립자 엘리엇 루드윅과 같은 종류의 영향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이 혁신은 어두운 방향으로 향했고 과학적 진보의 명분으로 노동자들을 희생시켜 괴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스텔라 그리버라는 직원의 인터뷰를 들을 때 그녀가 아이들에게 기쁨을 주고 싶고 절대 자라지 않기를 바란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Playing with toys when I was young was so magical. Sometimes, though, I really, really wish I could go back. To being a kid, I mean. And it's weird, because adults are just kids, but older. I don't think anyone ever really feels like an adult. Your body just gets older and older, and then you die. Poof! <laughs> Human bodies just can't stay young forever. There's things, though, like some trees that can stay alive even while being way older than a person. I mean, the oldest people to ever live are still younger than those. So I guess everyone is always young relative to something.
Right?
그녀가 가졌던 기쁨과 행복을 전하고 싶다는 이러한 순수한 감수성은 플레이타임 회사의 어두운 목적을 위해서 손쉬운 표적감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스텔라와 같은 직원들을 장난감으로 변신시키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도록 유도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진하고 취약한 노동자들을 살아있는 마스코트로 만들고 이전보다 더 현실화된 장난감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만약 이 이론이 맞고 특정한 노동자들이 허기워기와 같은 마스코트로 변했다면 왜 그들은 미친듯이 살인 난동을 일으켰을까요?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복수였습니다. 플레이타임사에 속아서 새로운 형체가 된 스텔라와 같은 직원들은 창조된 괴물의 모습을 이용하여 제작자들을 혼란에 빠뜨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왜 다른 직원들까지도 그들의 분노에 시달렸는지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가능성인 마인드 컨트롤이 있습니다. 허기워기와 같은 실험체들은 자유롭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개체에 의해서 통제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지각 능력이 뛰어난 어떤 인형이 이 시설에 있는 거대한 인형의 집에 봉인되어 있었던 겁니다. 다름 아닌 퍼피 플레이타임의 엔딩에서 마주하는 바로 그 인형. 왜 퍼피가 지금까지 모든 사건의 중심이자 주인공이 시설로 돌아온 뒤에 있을 모든 일들에 대한 설계자라고 생각하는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퍼피 플레이타임은 케이스에 잠겨 봉인되었고 이 케이스는 시설의 매우 안전한 구역에 보관됩니다. 그곳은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들어가지 말라는 경고의 낙서들이 즐비했었죠. 하지만 불행하게도 우리는 허기워기에 의해서 퍼피가 봉인된 곳으로 쫓기게 되므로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둘째, 허기워기는 주인공을 바로 공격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전원실 열쇠를 제공하기까지 하여 장난감 공장의 깊은 곳으로 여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허기워기는 마치 의도적으로 퍼피와 주인공의 만남을 유도를 하듯 퍼피가 봉인된 그곳까지 서서히 몰아갔던 것이죠. 이를 통해서 퍼피 인형의 획기적인 기술이 수년에 걸쳐 발전한 것 같고 스스로 자각하는 퍼피 인형은 자신과 연결된 사람들의 마음을 통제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와 동일한 인형 기술 자체가 새롭게 융합되어 장난감 인형과 인간과의 실험에 적용됩니다. 따라서 퍼피를 에이아이 시스템의 중심이라 생각한다면 인간과 융합한 모든 장난감 인형들은 퍼피의 통제를 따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창조자를 전복시키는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직원들이 여전히 시설 안에 있다는 내용의 편지는 아마도 퍼피의 통제하에 있는 직원이 보낸 것일 겁니다. 그리고 직원을 통해서 퍼피는 우리를 그녀가 있는 정문까지 꽃을 따라오라고 요청하며 모든 것을 설정한 것이죠. 그녀는 우리가 의도한 경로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허기워기를 사용했고 그녀가 갇힌 감옥을 탈출하기 위한 마스터 플랜의 졸개로 우리를 사용한 것입니다.
이를 뒷받칠 만한 근거는 게임에서 죽을 때 나타나는 dying 메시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메시지는 퍼피와 정신적으로 연결된 우리에게 퍼피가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기반으로 하여 공개된 챕터 투 트레일러와의 연결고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시작은 허기워기의 모습으로 시작하는데 이것은 챕터 일에서 허기워기가 추락하여 사망한 상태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서서히 장갑을 낀 손이 긴 팔과 함께 나타나 허기워기를 낚아채 갑니다. 이 팔의 주인은 마미롱레그로 알려진 거대한 거미와 같은 새로운 유형의 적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괴물을 왜 마미라고 부르는지 약간 의아스럽지만 거기엔 분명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미는 왜 허기워기의 시체를 끌고 갔을까요? 이에 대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마미 롱레그가 장난감 인형들의 엄마처럼 행동한다는 것이죠. 장난감 인형이 죽으면 그것을 수리하고 생명을 불어넣기 때문에 엄마라고 불리는 까닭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챕터 투에서 또다시 부활한 허기워기를 마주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마미가 실제 거미가 줄을 쳐서 곤충을 사냥하듯 거미줄로 감싸고 피를 빨아 먹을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미 퍼피는 우리에게 이에 대한 경고를 했었는데요.
You're in grave danger. She's watching your every move.
마미는 주인공에게 그닥 친절하지 않을 것 같고 챕터 투에서 우리는 마미롱레그의 지속적인 감시 아래 있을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A new playmate! It's been so long.
마미 롱레그는 이 공장의 깊은 곳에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고 같이 놀 친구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녀가 우리의 피를 먹고 싶어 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지만 혹시 어쩌면 진짜로 놀이를 하자고 하는 거 아닌지 의심스럽기도 하네요. 퍼피의 오디오가 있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Terrible things have happened. Where do I even begin?
우린 이미 챕터 일에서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벽과 바닥에 뿌려진 핏자국들과 소름 끼치는 비디오 테이프, 그리고 괴물 인형을 통해서 확인했었죠. 퍼피의 오디오 음성은 이번 트레일러를 위해서 녹음된 것이 아니라 챕터 투의 오디오에서 가져온 것처럼 들립니다.
You are perfect. Too perfect to lose.
퍼피는 우리에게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전하는데, 특히 그녀가 마미롱 레그로부터 조심하라는 경고를 하는 것을 고려할 때 챕터 투에서는 퍼피가 우리를 도울 수도 있다는 점을 암시합니다. 어쩌면 퍼피 내면에 스텔라 그래버의 순수한 영혼이 포함되어 있어서 친절한 캐릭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에 대한 근거는 챕터 일에서 비디오 테이프로 들었던 스텔라 그래버의 인터뷰 내용과 챕터 일 엔딩 크레딧에서 볼 수 있는 퍼피와 스텔라의 성우가 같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여전히 추측일 뿐이죠.
이 오디오는 어쩌면 우리가 실험 대상일지도 모른다는 근거가 되는데, 우리는 챕터 일에서 퍼피의 편지로부터 공장으로 소환되었고 그녀는 우리가 자신의 마스터 플랜을 수행하기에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마스터 플랜을 알 수 없지만 어쩌면 혹시 악의적인 것이 아니라 플레이타임 회사의 실험적 희생양이 된 사람들의 영혼을 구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챕터 이에서 보게 될 새로운 능력을 볼 수 있었는데요. 우리는 챕터 일에서 녹색 손자국을 통해 녹색 장갑의 존재 여부를 생각해 봤을 것입니다. 이 녹색 장갑은 전류를 먼 곳에서 전원 포인트로 밀어 넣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챕터 일에서 파랑 빨강 장갑으로 전기 포인트를 연결하던 것에 비하면 보다 효율적이라 할 수 있겠네요. 이것은 새로운 퍼즐의 기회가 생겨나고 게임 플레이를 신선하게 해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파이더맨의 거미줄처럼 먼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grapple 능력인데요. Grapple 능력은 위험한 상황에서 적을 피할 수도 있고 비밀 지역을 찾는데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었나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제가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껨챔프였고요. 지금까지 파피 플레이타임 해석이었습니다. 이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이 진정한 챔피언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안녕!